아, 뭔 소린지 모르겠다.
이번엔 뭐 드시나요? 디저트?
디저트? 젤리 먹고 있어요. 아니 먹는 거 아니 나 진짜 조용히 먹고 있는데, 나 분명히 조용히 먹었는데 아 먹는 거 다 알아. <laughs> 아, 아 창피해. 먹는 소리 들려요? 아 먹는 소리가 다 들려요? 아 먹는 소리가 들려? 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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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쪼.
사실 몰래 먹는 걸 성공했던 적이 없잖아.
<laughs> 들려? 아,
젤리 꺼내려고 부스럭대는 소리도 다 들려요. 그때부터 눈치챘어요.
아! 아 이게 몰래가 안 되는구나. 다 다시 다시 들어봐봐.
다시 떠지는 주문 유출하셨다.
아 내가 내가 먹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한번 들어봐봐.
핵심이 유출 안 되어서 다행이네요. 궁금.
<laughs> 아 쪽팔려. 아, 다 들려?
그냥 포기하고 그래 나 먹는다 하고 먹으시면 되는데.
아, 다 들리는구나 이게.
냠냠냠.
<laughs> 음.